이호.
갑자기 급 먹방. 계란 먹방.
구운 계란. 원래 먹방 잘 안 하는데 배고파가지고.
배가 너무 고파. 사실 제가 요즘에 그 저희가 활동 전 주랑 활동 첫 주가 사실 제 스케줄이 좀 빡빡한 편이잖아요.
요즘 피크죠?
그래서 최근에 구내염이 났거든요. 그래서 많이 아파요.
형 구내염 맨날 나잖아요.
구내염이 자꾸 나.
우리 회사에 구내식당도 없는데.
그러니까. 그래가지고 먹을 때 좀 아파요. 조심히 먹어야 돼.
구내염이 잘, 잘, 잘 아프지 않아가지고.
좋겠다. 아니, 구내염이 굉장히 이게 굉장히 이 답, 답답한 아픔 알아? 약간?
음. 원래 사실 구내염을 안 나와가지고.
아, 진짜 그거 축복이야.
아씨.
구내염이 잘 나가지고 나는.
Thanks mom, thanks dad. 구내염 마스터입니다.
구내염이 잘못했네. 비타민 챙겨 먹어. 비타민 챙겨 먹어요, 저.
아, 그래요? 아, 비타민 챙겨 먹어야겠네.
어, 오늘 먹었어, 오늘. 안 아픈 데가 어디냐고요? 그래서 무면역.
성수 무면역 대
아, 성순형 무면역 대 원펀치.
저 성수 원펀치 원펀맨.
아, 원펀맨. 딱 원펀치만 할 수 있어서.
기회는 단 한 번. <laughs> 알고, 형 알보칠 이제 안 된다 하지 않았어요?
구내염 알보칠이라고? 요즘에 잘 안 되더라고, 알보칠.
내성 생긴 거예요?
모르겠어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.